입력 2019.01, 2710대 36 OSEN 는 이균재 기자. 전남 드래곤즈, 사장 조청명, 가호주 청소년 대표 출신 수비수 닉 안셀을 영입했다. 전남 드래곤즈는 제임스 도나치를 멜버른으로 임대 보내고 안셀을 영입하며 수비를 보강했다. 안셀은 186cm, 81kg 위중 앙수비수로 빠른 발과 빌드업 능력, 센스 있는 플레이가 인상적이다. 2012년 멜버른 빅토리서 프로에 데뷔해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와 포르투갈 리그 2017년을 경험한 장래가 촉망되는 선수다. 전남 드래곤즈는 곽광선에 이어 한셀의 합류로 뒷마당 강화를 기대하고 있다. 안셀은 K리그에 잘 적응하는 게 우선이다. 특히 감독이 원하는 전술에 잘 맞추고 팀이 하나 돼 시너지 효과를 내는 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싶다. 며 팬 여러분이 경기장을 찾아 많이 응원해주길 바란다. 고 말했다. /doling@osen.co.kr는 대괄호 사진, 전남. 제공, 카피라이츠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전문 미디어 OS, EN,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